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어, 시편 이 주 만에 뵙습니다. 어, 건강하시죠? 다시 코로나가 굉장히 많이 확산되고 있어서 여러분과 제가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십팔 편입니다. 십팔 편 지금 찬양 나오잖아요. 이 찬양의 이 가사가 시편 십팔 편의 앞부분을 따서 만든, 어, 찬양입니다. 자, 십팔 편은, 어, 표제도 길고요. 어, 절도 오십 절까지 있어서 너무 길어요. 그래서 제가 한 절 한 절 다 못해드리고 이렇게 부분 부분 전체 내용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주중에 꼭 일 절부터 오십 절까지 시편 십팔 편 전체 내용을 꼭 한번 읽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표제가 굉장히 긴데요. 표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와, 이게 표제가 길어요. 이건 뭐냐면, 어, 다윗이 사울뿐만이 아니라 그 다윗을 이렇게 대적하는 사람들의 손에서 다 구원해 주시고 구속해 주시고 이제 다시 왕으로, 어, 대관식에 오를 때 다윗이, 어, 한 감사 찬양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사실 여러분도 성경을 읽어서 아시지만, 어, 사무엘하 이십이 장의 내용이 시편 십팔 편의 내용과 거의 많이 흡사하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어, 기름 부으심을 왕으로 받죠. 그러고 나서 바로 왕이 되지 않고 거의 십여 년을 쫓겨다닙니다. 그러다가, 어, 많이 고생하고 핍박받고 시달리고 그러다가 드디어 오늘 표제에 읽은 것처럼 마침내 모든 적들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이제 승리케 하신 그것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시입니다. 그래서 최후 승리하고 대관식에 오를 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한 시, 이렇게 딱 머리에 넣으시면 좋겠습니다. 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현실적으로는 굉장히 고난을 당하고 암담한 삶의 현장에 있었던 다윗을 보면서 마치 우리 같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고 이 땅 가운데서 살고 있지만 우리는 굉장히 어려운 현실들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어, 오늘 십팔 편을 보면서, 어, 영광스러운 미래, 어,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그 영광의 승리를 우리가 취하고 또 감사 찬양으로 삶을 올려드릴 수 있는지를 오늘 십팔 편을 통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사무엘하 이십이 장도 이번 주 중에 한번 읽어주시면 시편 십팔 편하고 같이 이렇게 잇대어져서 굉장히 이해의 폭이 넓어지실 거예요. 자, 일 절로 삼 절까지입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어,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지금 우리 찬양 가사죠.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어, 너무나 감동적인 사랑의 고백을 다윗이 찬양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사랑을 고백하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위기 때마다 생명을 구원해 주시고 또 위기 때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이렇게 승리케 하신 것 때문에 나의 힘이 되셨다고 다윗이 감동적인 고백을 하는데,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입을 연 다윗은 이 절부터는 굉장히 다양한 표현으로 힘이 어떻게 되어 주셨는지를 아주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의 힘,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또 나의 구원, 나의 방패, 또 뭐 나를 건지시는 자, 피할 바위 등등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다윗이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어요. 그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경험을 많이 한 거겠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굉장히 풍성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도 당신이 만난 하나님을 한번 표현해 주세요. 그러면 구원의 하나님, 치료해 주신 하나님, 뭐 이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다윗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또 다윗처럼 할 말도 많고 또 표현도 풍성하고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그때는 이렇게 일하셨고 그 위기 때는 이렇게 도와주셨고 지금은 또 이렇게 보호하시고 뭐 이렇게 그때 이때 저때 앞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다는 이야기를 한다면 너무 풍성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겠죠. 그래서 다윗이 특별히 표현한 반석이나 요새나 피할 바위나 방패나 산성은 다 전쟁에서 쓰이는 용어들이고요. 전쟁에서 몸을 피하는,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군사적 용어와 관련이 있습니다. 다윗은 그만큼 많이 적들과 싸웠다는 거죠. 근데 이제 거기 보면 구원의 뿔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뿔 그러면 힘과 권위를 나타내고요. 명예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 나에게 힘과 권위를 로 지켜주셨고 또 그렇게 지켜주심으로 인하여 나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셨다. 이 표현을 구원의 뿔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읽다 보면 나의 반석, 나의 방패, 나의 피할 바위, 나의, 나의, 나의. 근데 이게 문법적으로 보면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건 굉장히 안 좋은 표현인데, 지금 다윗은 나의 하나님이라는 걸, 나의 구원자라는 거를 굉장히 이 소유격, 나의라는 걸 여러 번 쓰고 있습니다. 무엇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 굉장히 친밀한, 그리고 완전히 소중한 이런 표현이죠. 그리고 아주 하나님과 각별한 사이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다른 사람이 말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 내가 경험한, 내가 만난 그 하나님, 또 책에서 읽었던, 성경에서 읽었던, 내가 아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나의 하나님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 그렇게 나의 아버지, 나의 모든 것, 또 뭐 나의 구원자, 나의 돕는 자, 이렇게 나의를 넣어가지고 한번 하나님에 대해서 풍성한 표현을 올려드리시는 것도 하나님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다윗에게만 방패와 산성이시고 구원의 뿔이시고 요새일까요? 아니죠. 어, 세상 모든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에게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해칠 수 없음을 어, 다윗이라는 한 사람의 개인의 경험을 통해서 어, 성경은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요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굉장히 지금 어려웠던 시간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주 극한 상황에 이르렀음을 알 수 있는 단어들이 사망의 줄, 스올의 줄, 또 사망의 올무 이런 단어들이 나오고 얽고 두르고 두렵게 하였다 이런 단어들은 즉 다윗의 삶을, 생명을 쪼여오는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아주 극심한 환난, 죽음의 앞에까지 간 그런 상태임을 지금 사 절, 오 절, 육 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줄과 올무라는 표현이 나오죠. 사망의 줄, 또 스올의 올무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 줄과 올무라는 단어는 내가 어떻게 이걸 빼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음을 표현하는 게 어, 사망의 줄, 스올의 올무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아무리 극한 상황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것은 다윗이 지금 그 시간들을 끝내고 지금 오늘 같은 감사 찬양시를 쓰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이렇게 줄과 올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쪼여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계시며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끝나게 하셔서 다윗처럼 감사 찬양을 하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또 하나님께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을 놓치지 않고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놓치지 않고 그 이 힘든 상황에 물살에 휩쓸려가거나 세상에 쓸려가거나 지금으로는 코로나에 휘둘리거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떠내려가면 우리는 오늘 고백처럼 다 이기고 난 뒤에 승리는 없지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줄과 올무 같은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이 자리에 함께 계시고 이것을 반드시 끝나게 하실 것이고 승리케 하실 것을 확신하는 우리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 다윗의 여기까지를 읽으면 그런 말, 생각이 나요. 사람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다. 어, 사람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로서는 코로나도 잡을 수 없어요. 이때 사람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고 결국 사람의 한계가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제 일하실 시기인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한계, 인간의 한계를 아는 것도 은혜입니다. 그래야 겸손해지고, 그래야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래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지요. 어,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우리 주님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는 지금의 이 어려운 시간들이기를 축복합니다. 어, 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제가 다 읽지는 않겠지만 어, 뭐가 나오냐면 다윗이 이렇게 육 절까지 기절, 기도했잖아요. 그러면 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일하셨고 그 악하게 했던 그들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게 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지진, 뇌성, 폭풍우, 번개, 우박, 바람 여러 가지 자연현상을 통해서 막 표현되고 있는데 결국은 그 악한 자들의 심판과 끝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임재하셨는지, 바람을 통해서 어떻게 임재했는지 등등 하나님의 임재 묘사와 또 하나님의 그 심판의 일하심들이 나와 있는 게 십구 절까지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진노하시는 하나님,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는 진노하셨어요. 대항하는 자들에게. 그 진노하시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무력한 그들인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떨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십구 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한번 우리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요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음이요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손을 펴시다, 붙잡아 주시다, 건져내다, 구원하다, 건지다, 의지가 되다. 이런 단어들로 지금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진노하셨다가 어, 어떻게 다윗을 구하셨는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다 이 표현이 나와요. 그건 뭐냐면 어, 아주 쪼여오는 그 생명의 위협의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위험을 벗어나서 안전하고 자유로운 상태가 됐음을 다윗이 넓은 곳으로 인도해 주셨다 표현합니다. 근데 그렇게 인도해 주셨는데 어, 십구 절에 보면 나를 기뻐하였으므로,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해주셨냐면 나를 기뻐하셨으므로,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들었던 음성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윗도 지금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셨대요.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신다라는 내면의 음성과 내면의 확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뻐하셨기 때문에 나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그 두 가지 확신이요. 기뻐해 주셨다, 그 다음에 구원해 주셨다. 이렇게 구해 주심의 확신, 그 다음에 기뻐하심의 확신이 다윗에게 있습니다. 지금 시편 십팔 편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지금 다윗이 또 묘사하고 있는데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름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자, 교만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왜 잠언에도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도 얘기하죠. 그럼 교만을 조금 더 쉬운 표현으로 말하면 하나님 생각보다 내 생각이 더 옳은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 생각보다 또 내 하나님 계획보다 내게 더 중요하고 더 맞는 것 같을 때가 이게 교만입니다. 아, 그래서 이 교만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죠. 왜냐하면 우리도 보면 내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laughs> 많이 기도하는 거고 교만의 아주 표현이거든요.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그런 교만이 무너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뜻을, 계획을, 또 상황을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만이 버려져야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이 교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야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야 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실 때만이, 그분이 우리를 주장해 주실 때만이 우리가 교만을 벗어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거기 이십팔 절에 보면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자, 여기서 그분이 나의 등불을 켜셨대요. 등불을 켜시니까 빛이 들어오니까 흑암이 밝혀주셨대요. 자, 이때 흑암 속에서 빛나는 등불은 어떻게 안전해졌다, 구원을 얻었다, 또 존귀와 영광을 얻게 됐다, 어려움이 없어졌다, 이런 다른 표현이기도 합니다. 흑암 같은 상황 가운데 등불을 켜주셨대요. 그래서 다시 빛하면 여러분 생각나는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시고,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어둠의 권세들을 또 사망의 권세들을 다 바꿔주신 거죠. 오늘 표현으로 말하면 등불을 켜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우리의 그 등불이 켜짐을 예표하는 게 지금 또 이십팔 절 말씀이고요. 또 하나는 그 밝히는 등불을 다시 말하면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등불이기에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은 밝게 잘 따라갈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말씀이 그렇다는 걸 알지만 말씀을 읽지 않고 듣지 않고 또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우리는 그렇게 흑암 가운데 헤맬 수밖에 없는 자들이에요. 왜요? 말씀이 등불입니다. 어, 운동선수들이 슬럼프에 빠지면 어, 그 코치들이, 감독들이 아무것도 안 시키고요. 가장 기본기를, 기본 동작을 계속 반복해서 시킨대요. 그래서 그 동작을 수천 번, 수만 번을 하다 보면 회복이 된대요. 그럴 때 자기 원래 그 역할들을 하게 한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어, 코로나 때문에 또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영적 슬럼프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삶의 기본, 기본기로 돌아가셔야 돼요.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새로운 길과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소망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등불을 켜셔서 흑암 가운데 밝혀주셨대요. 자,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이 방패고요, 말씀이 완전하고요, 그 말씀으로 피하는 모든 자를 지금 보호하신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말씀 안에 있었기 때문에 돌진했어요. 하나님을 딱 의지하고 골리앗 앞에 섰던 것처럼 지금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돌진해서 어떻게 됐대요? 담을 뛰어넘나이다. 이때 담을 뛰어넘었다는 건 그 어려운 상황들을, 문제들을 뛰어넘었다는 얘기죠. 저와 여러분도 말씀 안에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상 우리가 못 뛰어넘을 담은 없다는 거죠. 결국 이 말씀 안에서 장애물은 없음과 그 다음에 그 말씀을 확신하는 사람들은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담이 무엇인가요? 말씀 안에서 뛰어넘기를 축복합니다. 특히 삼십 절은 승리를 얻은 다윗이 부른 승전가입니다. 근데 이 승전가가 말씀에 대한 찬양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결국 뭐예요? 말씀 때문에 승리하게 됐다. 그다음에 말씀이 판단의 기준이 되고 말씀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이 있고 말씀의 힘이 있어야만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것을 경험하고 승전가를 삼십 절처럼 말씀에 대한 칭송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말씀을 지키는 자의 당당한 고백이죠. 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 말씀은 하나님이세요. 말씀이 곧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글자가 아니에요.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오늘 다윗의 승전가처럼 말씀은 완전하고 말씀은 나를 소성하고 이렇게 우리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과 더불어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어둠 속을, 이 흑암을 말씀을 붙들고 그 밝혀주시는 빛을 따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따라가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삼십일 절로 오십 절 마지막 절까지는요. 결국은 삼십 절에서 승리해서 승전가로 말씀을 찬양했잖아요. 그럼 뒤는 뭐냐면 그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이 진짜 진정한 왕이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 절부터 오십 절까지도 부분 부분 읽을 텐데요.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읽어볼까요? 너무 기니까 삼십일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 외에 누가 하나님이냐, 하나님 외에 누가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느냐 얘기합니다. 그리고 쭉 읽어보면 나를 암사슴 발같게 하시고 나를 높은 곳에 세워주시고 그다음에 내 팔을 놋활처럼 해주시고 그다음에 내 걸음을 넓게 하시고 실족하지 않게 하셨다. 이런 내용들이 삼십일 절로 삼십육 절까지 있습니다. 결국 이 표현은 뭐죠? 나의 발을 암사슴 같게 했다. 결국 민첩하고 굉장히 빠르게 막 뛰어다니는 사슴이 산에서 막 하는 것처럼 나를 그렇게 해주셨다. 그 다음에 또 나를 넓은 길로 인도해 주셨다는 건 나를 돌봐주셔서 나를 그렇게 승리하게 하셨다 얘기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승리죠. 다윗의 승리는 결국 하나님의 승리였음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윗의 영광스러운 이런 승리의 모습은 결국 모든 사단을 부수고 다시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궁극적으로 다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케 하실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세상 가운데 사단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을 확신과 소망을 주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지금이 어려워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 승리케 하심을 확신하고 매일매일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때, 말씀 안에서 계실 때 우리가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팔 편에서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은 다윗을 준비시켜 주시고 그래서 노탈도 만들어 주시고 이런 준비시켜 주신 하나님을 볼 수 있고요. 어, 여기까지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음을 또 고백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윗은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은 승리케 하신 하나님이었죠. 준비하게 하셨고 그 다음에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 주님과 말씀으로 동행할 때 이렇게 생각하지 못한 방법, 생각하지 못한 지혜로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것이고요. 또 세 번째로 어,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인 거죠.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궁극적인 승리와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지금 다윗은 십팔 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십육 절로 오십 절까지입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러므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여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을 쭉 다윗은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미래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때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표현해요. 기름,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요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다윗 왕조는 멸망했잖아요. 결국 뭐냐면 영적 이스라엘 된 우리들이요, 믿음의 우리들에게 영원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기름 부음 받은 자란 어, 진짜 다윗 자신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다시 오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도 하죠. 그래서 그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로 하여금 궁극적인 승리와 영광을 주시는데, 다윗 계열의 후손뿐만이 아니라 우리 메시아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다리는 우리들에게 승리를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표현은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고 다윗이 사무엘하에서 다윗에게 약속해 주신 이 말씀처럼 시편에서도 영원히 대대에 이어서 승리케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윗 왕국은 멸망했어요. 바벨론으로 끌려갔지만 결국 메시아 왕국의 예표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 후손들, 우리 믿음의 영적 이스라엘 된 우리들에게 그 영원히 승리가 올 것을 지금 찬양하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승리와 미래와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미래의 영광된 승리와 통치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것을 찬양하며 그것을 감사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광스러운 미래가 보장된 사람들이에요. 믿으세요? 그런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승리와 영광, 이 위대한 승리와 영광은 우리들이 누릴 천국의 예표이기도 하고요. 다시 오실 주님의 어, 완전케 하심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시편 십팔 편의 키워드는 어, 위대한 승리와 위대한 영광이 보장된 우리 모두의 고백이었으면 좋겠어요. 일 절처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다시 시편 십팔 편의 키워드, 그 승리와 영광을 주신 하나님 앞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뜨겁게 사랑 고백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